여기는 동양 공원입니다. 열정 가득한 싱어송라이터가 기타를 들고 등장한다. 버스킹에 적합한 자리가 있는지 둘러보는데 마침 뒤에 의자가 있다. 의자에는 경고판이 놓여있다. 잠시 고민하다가 경고문을 던져버리고 의자에 앉는다. 목도 풀고 스트레칭도 하고 기타도 치고 심지어 춤도 춘다. 더 예쁘게 춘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곳은 아닌 것 같아 자리를 떠나려고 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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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는다. 당황스럽다. 다시 의자에서 일어나 보려고 한다. 하지만 실패한다. 전 세계 최강 비주얼 깡패 미남과 미녀가 등장한다. 서로의 미모를 바라보고 깜짝 놀란다. 미녀는 자신의 미모에 만족한 듯 거울을 보고 싱긋 웃는다. 더 활짝 웃는다. 미녀는 앉아서 자신의 외모를 체크한다. 갑자기 미남은 런웨이를 시작한다. 사람들이 모두 보는 내 모습이 너무 즐겁다. 갑자기 모델 포즈를 취한다. 모델 포즈를 취한다. 다시 한번 취한다. Oh my. 이 비주얼 깡패, 사람들의 관심을 즐기기 위해 의자에 거만한 자세로 앉는다. 한참을 즐기다 지나다닌 사람이 없자 그만 일어나려고 한다. 어? 어? 의자에 붙어버렸다. 전국 수능 만점자 똑똑이들이 책을 가지고 등장한다. 이들은 모르는 것이 없으니 이 의자에서 떼어내줄 것 같다. 싱어송라이터와 미남 미녀는 애타게 똑똑이들을 부른다. 똑똑이들이 의자 쪽 사람들을 쳐다보자 자신의 처한 상황을 설명한다. 상황을 파악한 똑똑이들은 주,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살피다가 판자를 발견한다. 똑똑이들은 판자를 지렛대처럼 사용한다. 하나, 둘, 셋! 어! 실패했다. 실패한 똑똑이들.
곰곰이 생각을 한다. 더 곰곰이 생각한다. 의자에 앉아서 더, 더, 더 곰곰이 생각하고 자리를 잡는다. 한참 의견을 나누던 똑똑이들에게 갑자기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그리고 곧장 실행하기 위해 일어나려고 한다. 어? 어? 똑똑이들도 의자에 붙어버렸다. 힘이 엄청나게 셀 것 같은 몸짱들이 등장을 한다. 이들은 아무래도 세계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한 것 같다. 두 사람을 발견하고 의자에서 떼어내달라고 부탁한다. 자기만 믿으라고. 한 사람씩 팔을 당겨본다. 하나, 둘, 셋! 쉽지 않다. 이번에는 다리를 잡아당겨본다. 하나, 둘, 셋! 아, 그러나 실패하고 만다. 다시 해볼까? 다리를 잡고 으라차차 하나, 둘, 셋! 아, 실패다. 아무래도 힘이 부족한 것 같다. 힘 보충을 위해 팔굽혀펴기를 한다. 하나, 둘, 셋! 아싸! 너 할 수 있을 거야! 아하! 한 세트 더 한다. 하나, 둘, 셋! 이 정도면 됐겠지. 하하하. 구해보러 갈까? 하하하. 한 팔로 팔굽혀펴기를 해야 힘이 세겠다. 한 팔 팔굽혀펴기. 한 팔이다. 하나, 둘, 셋! 아싸! 이 정도면 충분하다. 아, 잠깐! 스쿼트를 해보자. 어, 워, 워, 워. 그래도 스쿼트 해주세요. 스쿼트. 하나, 둘, 셋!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 우리 미녀를 한번 구해볼까요? 미녀의 어깨를 잡고 의자를 밀어주기 위해서 힘을 쓴다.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아, 실패다. 힘이 다 빠진 몸짱들은 돌아가려고 한다. 그런데 다리가 떨어지지 않는다. 어, 어, 어. 모두가 처량하게 앉아있는데 부자가 등장한다. 부자가 감기에 걸렸는지 기침을 한다. 콧물이 흐르는데 손으로 닦는다. 한 번 더.
콧물을 닦고 사람들 앞에 버린다. 의자에 앉은 사람들은 바닥에 떨어진 돈을 향해 달려든다. 그런데 얌체같이 부자는 돈을 주머니에 넣어버린다. 그러다가 의자에 돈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 슬그머니 앉아서 돈을 잽니다. 이제 그만 일어나 가려고 한다. 그런데 어? 어? 뭐야 이거? 의자에 붙어버렸다. 사람들은 크게 웃다가 상황을 파악하고 운다. 운다. 더 크게 운다. 이때 강도가 등장한다. 두리번 두리번 걸어오던 강도는 세 발에 걸려 넘어진다. 일어나려고 하는데 아, 창피하다. 다시 일어나려고 하는데 이제 아프기도 하다. 그때 고개를 번쩍 든 강도는 사람들을 보고 놀라서 총을 겨눈다. 두 손을 번쩍 든다. 강도는 돈을 내놓으라고 하자 사람들이 부자를 가리킨다. 강도는 이제 부자에게 다가가 돈을 달라고 협박한다. 사천만 땡겨주세요. 백만 원만 더 주세요. 줘, 제발. 안 되겠다. 가방을 통째로 뺏어버려야겠다. 그런데 이때 부자가 으라차차차 기술을 걸어 강도를 제압하고 의자에 앉혀버린다. 이렇게 한바탕 소동이 지나간 뒤 사람들은 각자 방법으로 의자에서 떨어지려고 노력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러나 모두 실패하고 만다. 아마 남자친구 만나려고 머리 세팅부터 메이크업까지 다섯 시간 넘게 준비했는데 아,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미쳐버리겠네.
여태껏 내가 헤쳐나가지 못한 일은 없어. 여기서도 분명 빠져나갈 방법이 있을 거야. 지금껏 내가 공부해온 지식이 무용지물일 리가 없어. 으라차차차, 으라차차차차. 이 세상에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건 없어. 내 힘으로 빠져나가고 말 거야. 으라차차, 으라차차차.
Excuse me. 여러분, 나 돈 많은데 내가 이거 다 줄 테니까 나 좀 구해줄 수 없어요? 내가 이거 많이 다 줄게요. 한국에서 돈으로 안 되는 게 어디 있니? 허, 경찰청장 불러야 되나? 장관을 불러야 되나? 아니지. 김기서, 김기서.
저도 열심히 노력했고 잘 살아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자꾸만 잘못된 길로 갔어요. 알면서도 멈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벌 받나 봐요.
전도지와 전도용품, 성경을 든 전도자가 등장한다. 사람들은 누군가 나오자 고개를 들고 쳐다보지만 곧 실망하고 한숨을 내쉬고 관심을 두지 않는다. 전도자는 의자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도지도 주고 전도용품도 주지만 전도자를 무시하고 손가락질하고 욕도 한다. 이때 동양교회 전도자들이 등장을 한다. 이종화 장로님이 나와서 전도를 하고 있다. 전도용품은 맨 앞자리에 있습니다. 여기 있는 모든 분이 관객이라, 관객들이 생각하시고 열심히 전도한다. 이때 목사님도 같이 전도를 하기 시작한다. 전도를 시작하신다. 열심히 전도지도 주고 음료도 나눠주신다. 예수 믿으세요도 외치세요. 예수 믿으세요. 열심히 전도를 하다가 전도가 끝났다. 어른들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계속 전하신다. 있는 거는 다 준다. 받으신 분들은 한 분씩 꼭 전도해 오시기를 바랍니다. 전도자가 가슴 아파하며 고개를 떨구고 서 있다. 그때 강도가 뒤에서 조심스레 전도자를 툭툭 친다. 강도가 복음에 관심을 갖자 감격한 전도자는 강도에게 하나님과 예수님에 관한 얘기를 시작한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자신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죠. 그리고 정말 기뻐하셨어요. 하지만 인간은 하나님을 배신했어요. 그래서 죄와 죽음이 인간을 다스렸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사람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뿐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그 아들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가장 낮은 곳에서 그들을 섬기셨어요. 그리고 죄 없는 예수님은 인간들의 죄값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하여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되었어요.
복음을 다 전해들은 강도는 예수님을 믿기로 하고 전도자와 함께 기도한다. 저는 원해서 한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나쁜 일을 하며 살았습니다. 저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더 이상 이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영접한 강도는 전도자의 손을 잡는다. 그리고 하나, 둘, 셋! 강도는 의자에서 떨어져 나간다. 감격한 강도는 전도자와 함께 사람들에게 전도하기 시작한다. 열심히 전도한다. 자유해진 강도를 본 사람들은 복음을 듣고 모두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한다. 그들은 전도자와 함께 영접 기도를 한다. 우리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예수님을 따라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전도자는 한 사람씩 일으켜 세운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의자로부터 자유로워진다. 그렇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뿐이다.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해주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우리 모두는 내일 성탄 감사 예배 드리러 동양교회에서 만나기로 약속하고 약속하고 서로 서로 약속하고 기쁜 마음으로 퇴장한다. 퇴장하다가 돌아와서 인사는 하고 가야겠지. 인사를 한다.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